네.
지금 뭐 하고 있어요?
지금 장미 육종인가요? 아, 교배.
아, 지금 해준 작업은 뭐예요?
어, 암술만 남기고 꽃가루 묻혀서 다른 꽃가루 안 묻게 씌우고 있습니다.
음, 이게 바람 안, 안 통하게 너무 꽁꽁 맬 필요, 아, 근데 그게 묶어주는 효과가 있구나.
필요는 없나요?
어, 그렇게 해야 되겠네. 음. 여기에 지금 도구가 뭐뭐 필요해요?
어, 일단 이 핀셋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소독할 <laughs> 에탄올도 필요하고 다른 종 거 꽃가루랑
아, 꽃가루를 직접 모았어요?
아니요, 이거는 받은 거고요.
어,
이제 제거한 제가 직접 제거한 꽃가루는 여기다 따로 담아뒀습니다.
음, 또 모은 거구나.
네.
음, 그리고 또, 어, 그럼 붓도 있네요?
아, 네. 이걸로 네.
이렇게 묻혀주는 거예요?
꽃가루 묻혀서
음, 그렇구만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뭐 하고 계신 거예요?
아, 지금 장미 교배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실습 중에서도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아, 교배 육종,
본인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이 뭐예요?
그 교배 육종을 해서 이제 꽃잎을 다 따고 여기 있는 약, 즉 꽃밥이라고 하는 애들을 다 제거해줘서 암술 머리만 남겨요.
음, 손톱으로 제거해도 되겠네.
네, 근데 핀셋을 사용하면 좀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
아, 핀셋을.
네, 이때 소독을 꼭 해주셔야 해요.
왜요?
소독을 해야지 이제 다른 전에 가든 가든 프렌즈를 하고 왔는데 거기 있는 꽃밥이랑 얘랑 섞이면 안 되잖아요.
음, 그럼 몇 프로 알코올이에요?
그러니까 70% 알코올입니다.
어, 100% 쓰면 안 돼요?
100% 써도 되겠지만 70% 희석한 용액도 충분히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 아닐까 싶습니다.
예, 70%가 더 좋대요.
어, 정말요?
네.
이유가 뭘까요?
그러게 말이에요. 어, 어허, 댓글로 남겨주세요.
궁금합니다, 교수님.
<laughs> 지금 뭐 하고 있어요?
꿀벌.
아, 꿀벌 하고 있어요? 아, 본인이 꿀벌이다.
꿀벌 체험.
아, 꿀벌 체험. 엄청 귀여운 말을 하네. 어, 좀 보람이 있어요? 근데 그거 한 번 묻혀주고 되겠어요?
어, 세 번 했는데.
엄청 막 위에다가 막 쏟아 부어줘야 돼요.
아,
아, 진짜요?
그렇게 깔짝깔짝 그 묻혀줘가지고 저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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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좀 그 화장 그 분 바르듯이 좀 해주셔야지. 본인들은 화장품 바를 때 그냥 막 덕지덕지 바르면서 아니다. 지금 몇 학년이죠?
저 라벨 2학년이요.
아, 2학년이면 이제 덕지덕지에선 좀 피할 때가 됐겠군.
저 라벨 한 번만.
화장을 대개는 초등학교 때 시작하나요?
초등학교 고학년 되면 하지 않나?
어, 그럼 벌써 화장 경력이 오래되셨겠군요.
요새는 얼.
하여튼 알겠습니다. 이거 저 본인들 그 성공 그 개수로 저 성적 매기기로.
아,
아하하.
아니, 꽃가루 더 없애야지. 왜
그 본인이 한 거 본인들이 다 자기 이름 써놓고 있죠?
네.
예.
꽃가루 지금 하나도 안 하고. 자꾸 하셔야지.
재밌게 하세요.
네.